평생 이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면 조세호 대 남창희.
평생 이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야, 아, 나영석 대 김세호. 야, 이거. 구독 안 하면 지상렬!
부먹이신지 찍먹이신지.
부먹.
부먹.
응.
부먹.
이유가 있어요.
어려서부터 그렇게 먹었어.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냥 부어서 먹었으니까.
익숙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익숙한.
응.
참이슬 처음처럼.
참이슬 처음처럼. 난 참이슬.
참이슬.
응.
오.
참이슬이 왜냐면 좀 진해.
아,
어, 좀 진한 맛이 있고, 근데 형은 개인적으로 참이야.
이게 매너. 다시 태어난다면 이슬 톡톡 한 잔만 마셔도 취하기. 아무리 마셔도 못 취하기.
아예 취하는 게 낫지.
아,
아무리 먹어도 안 취해요. 술을 뭐하러 먹냐? 취하려고 먹는 거지.
오.
그럼 술을 취하려고 대신 컨트롤이 돼야지.
평생 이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면 조세호 대 남창희.
어. 야, 이거. 야, 평생 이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야, 조세호.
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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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응, 조세호, 조세호. 조세호는 왜냐면 내가 봤을 땐 조세호가, 그러니까는 그 남창희는 조금 그 뭐라 그럴까 많이 좀 참고 사는 것 같고, 조세호는 그래도 자기가 그래도 하고 싶은 거 하는 스타일이야.
창희가 많이
하고 싶은 거 하는 스타일의 조세호. 형은 그래도 배려를 많이 하려고 그러지.
음,
어, 항상. 굳이 그 부등호로 따지자면 남창희 쪽이지.
음.
어.
테라 카스.
나는 카스지.
어,
아이, 그럼 소맥은 카스지.
이것도 익숙해서
그것도 형이 얘기했지만 익숙해서. 왜냐면 이십여 년을 카스에다가 때렸는데, 물론 테라도 맛있지. 젊은 친구들은 모르겠어. 테라 많이 먹을걸?
그런 것 같아요.
어, 걔가 테라 먹는다면 오케이 테라. 술만큼은 진짜 자유로이 먹어야 돼.
맞아.
어, 야, 너 이거 먹어. 아이, 그러면 그 하여튼간 형이 얘기하면 그 술은 그냥 썩은 자리야.
네, 마른 안주, 곡물 안주.
응. 야, 국물이 좋지. 근데 국물을 형이 안 먹지. 웬만해서.
아,
건디기만 먹지. 어찌됐든 우리가 이 네모 상자에 나오는 동안에는 살찌면 안 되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그 얘기를 하지. 어우, 상렬이 형 그렇게 술 많이 때리는데 배가 안 나온다고. 그게 국물 안 때리는 거야. 음, 그리고 후, 후반에 마른 안주를 이제 마무리하지.
짠 거
저도
형이 얘기하는 뭐 소라과자 뭐 이런 거, 크래밍 뭐 이런 것들. 야, 소주 안주에 국물이 최고지. 근데 안 먹는 거지.
살찔까봐.
그럼
다시 태어난다면 김구라 대 박명수.
난 박명수.
왜요?
어. 그러니까 김구라는 내가 잘 알고 있어. 어떻게 이렇게 살아왔는지를 내가 김구라를 알고 있기 때문에 김구라의 삶은 별로 그 궁금치가 않고, 박명수처럼 조금 어, 살았으면 좋겠어. 박명수 하여튼간 저 특이해. 그래서 내가 박명수 예전에 그런 얘기 했거든. 예전에 방송에서 그랬어. 나는 박명수가 참 잘 된 게 너무 좋다. 왜냐면 우리 전문용어로 세수대야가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얼굴이 안 되는데 저 사람도 어, 우리가 스타 되는 거에 대해서 난 박수 쳐준다.
음,
어, 그 우리가 약간 조금 얼굴 딸린다고 하잖아. 그 친구들도 자신감 가진 사람들 꽤 있어.
누가 있나요, 대표적으로?
모르지, 어떤 친구들인지.
<laughs> 둘 중 한 명으로 외모를 바꿔야 한다면 김구라, 염경환.
염경환. 염경, 어, 염경환이 요즘 조금 살쪄서 그렇지, 염경환이 잘생긴 얼굴이거든.
아, 진짜요?
어, 어, 옛날에 그 유정현이 형 닮았다 그래가지고, 어, 지금 좀 살쪘지만, 염경환이 조금, 왜냐면 과로 따지면 우리랑 완전 반대 과잖아, 염경환이. 그냥 그 얼굴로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삼성 대 애플.
난 삼성.
어,
익숙하잖아. 어, 집에도 그 옛날 그 삼성 그 선풍기 있고. 오히려 낯선 거보다 난 익숙한 게 좋다는 거지. 야, 외국 나가서 삼성 봐봐. 얼마나 기분 좋냐? 엘지 이런 거 봐봐.
지금 쓰시는 건 지상렬 형님께서 쓰시는 드립 중에 타종을 평생 안 쓰기, 갑상선을 평생 안 쓰기.
삼성. 음. 갑상선.
갑상선을 안 쓰시겠다고.
어. 어. 음, 타종은 더 좀 캐주얼하잖아.
아,
어, 타종은 그냥 뭐 좀 갑상선은 약간 조금 좀 무게가 좀 나가지. 왜 형한테 아, 그 갑상선 좀 줄이세요 이럴 수는 없잖아. 그냥 캐주얼하게 형님 뭐 타종 좀 줄이시면 안 돼요? 그럼 다르지.
아, 아.
어, 어, 오해의 소지가 갑상선은 있지.
이 드립에도 뭔가 무게감이 다
아이, 그럼 뭐 아무렇게나 그거 쓰는 거 아니야. 어, 그럼.
감자튀김에 초장, 회, 케찹.
에이, 저거지. 감자에다가 저 초장.
감자에다가 초장.
거의 그거는 뭐, 뭐 훌륭하지. 초장은 나무도 찍어 먹어.
이분들이 만든 신작에 출연할 수 있다면 나영석 대 김태호.
아, 나영석 대 김태호. 만약에 그 저기를 한다고 치면 나 나영석.
왜?
오.
그냥 이유는 없어.
김태훈 싫어요?
어? 아니 아니야. 너 그렇게 얘기하면 아니, 나는 지금 얘기를 했지만 그냥 느낌상 내가 김태호 피디도 잘 알고 나영석 피디도 잘 아는데 그냥 끌림.
느낌상 그냥 음
응. 왠지 그냥 나영석이랑 내 나이에 했으면 좋겠다.
음.
어떤 거야? 어떤 느낌으로?
그냥 편안한 거.
시원한 거?
응.
네.
요즘 같은 데는 편안하고 재밌어야 돼. 그게, 그게 공익이야.
일 박 이 일 다시 하기 대 도시어부 계속하기.
응. 난 일 박 이 일.
일 박 이 일.
응. 왜냐면 도시어부는 근자에 그만뒀잖아.
나영석 피디와 함께.
그렇지, 그렇지. 옛날에 나영석이 했으니까. 아, 그러니까는 나영석도 내가 같이 했네.
아,
일 박 이 일 때.
몇 달 같이 했어요?
한 십 개월인가 일 년 가까이 같이 했지. 일 박 이 일 전신서부터 했으니까.
그죠.
그거 하다가 일 박 이 일로 바뀐 거지.
주식 대 비트코인.
둘 다 해본 적이 없는데. 해본 적은 없는데 비트코인은 아예 낯서니까 주식. 어, 그래도 뭐 이렇게 뉴스 틀고 이러면 뭐가 올라갔네, 뭐, 어, 내려갔네 이 얘기는 들어봤어도 비트코인은 그냥 아직은 몰라.
평생 계란 안 먹기 대 평생 반려견 못 키우기.
그냥 계란은 안 먹지.
어,
어, 그럼 그럼. 반려견은 저긴데. 식구인데.
지금도 키우시죠?
아이, 계란이 안 먹을 수 있지. 물론 내가 어렸을 때부터 게, 계란을 진짜 나만큼 계란 사랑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어, 정말로. 근데 아이, 반려동물 같이 어, 함께 해야지. 패밀리인데. 아, 음식이야 포기하면 되지. 딴 거 세상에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삼 사 연예대상 받고 매니저 바꾸기.
응.
연예대상 포기하고 매니저와 계속 지금 그처럼 함께하기.
그렇지, 매니저랑 함께 하지. 삼사 뭐 상 안 받지. 응, 뭐, 뭐 상이 그렇게 중요한가? 사람이 중요하지. 나는 그리고 원래 형이 사람 바뀌는 걸 원래 안 좋아해. 응, 우리 그 코디도 스무 살 때 왔으니까 지금 형이랑 이십일 년 있으니까.
나 일억 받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십억 받는 거랑 아예 둘 다 안 받는 거.
아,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십억을 받고 나는 일억이 세- 공짜로 둘 다?
네.
아, 그럼 받지 뭐. 응, 응. 그거 받고 안 보면 되지. 뭔 상관이야. 그 싫어하는 사람이 십억 받은 거랑 나 일억 받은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 개복이지 뭐. 그러니까 뭐 사돈이 땅 사면 뭐 배 아프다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 에이, 그건 뭐 옛날 얘기지.
연애 상대를 고르자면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지. 응, 응, 응.
와, 나랑 똑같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지.
내가 좋아해.
그러면 되게 행복하지. 남이 나를 좋아해 주는 것도 너무 감사한 일인데, 그래도 만약에 인연이 닿는다고 치면 내가 더 좋아하는 그 부등호가, 어, 어. 아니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 좋아하는 사람, 그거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아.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는 거. 꼭 여남, 남녀 말고도 남남끼리도. 나는 남자도 마찬가지야. 그냥 내가 더 끌림이 있고 그러면 더 좋지. 어, 저는 괜찮던데? 얼마나 좋냐.
평생 낚시 끊기, 평생 술 끊기.
평생, 야, 평생 낚시 끊기, 평생 술 끊기. 평생 낚시 끊기. 그거는 난 둘 다 다 그냥 날릴 수 있어. 근데 두 개를 놓고 딱 봤을 때는 나는 그냥 낚시를 안 하는 게 낫지. 장가를 갔어. 내 주니어가 만약에 탄신을 했어. 아빠 술 좀 안 먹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난 술 안 먹어.
야, 이런 얘기 하면 애기에 대한 생각이 있네.
무조건 안 먹어.
결혼에 대한 생각도 있고.
그럼 나, 나는 원래 그러니까 그 여성보다도 그 점프를 뛰어서 혹시라도 아이가 아이가 만약에 내 저 주니어가 그러면 나는 무조건 술 안 먹어.
대박.
애기가 낚시 가는 거 싫어 이러면.
어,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하지. 어, 둘 다 마찬가지.
평생 술 못 마시기, 평생 혼자 살기.
술, 술 안 마실 수 있지. 어, 어. 아니 술이 안 먹으면 되지. 평생 혼자 사는 거는 불행하지. 아니 술이야 그거 안 먹으면 되지 뭐. 그거 뭐 사람이랑 함께 해야지. 평생 술이랑 함께 할 수는 없지.
구독자 백만 찍기 대 오십억 받기. 오십억이지.
백만 원 그냥 찍을 것 같은데.